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힘이 됩니다. 예레미야 50장 33절에서 46절. 여호와는 구원자라. 성탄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육신이 되어 세상에 오실 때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나타나 온 세상에 미칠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다윗의 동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라. 너희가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라고 하였지요. 육신이 되어 베들레헴으로 오신 예수님은 구주, 구원의 주님이십니다. 죄와 사망과 저주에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구원의 주님이죠. 구약에서는 구원자를 고엘이라고 불렀습니다. 누군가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가까운 친척이 고엘이 되어 대신 짐을 짊어지곤 했지요. 가까운 친척이 재산을 잃으면 자신의 것으로 값을 치르면서 그것을 찾아주기도 하고, 만약 친척이 살해가 되면 대신 원수를 갚아주는 사람이 구원자, 곧 고엘이었습니다. 언약 백성이 자기 죄로 인해 바빌론의 포로가 되어 고난을 당할 때 누가 고엘과 같은 구원자가 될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여호와 하나님이 구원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엄청난 복음입니다. 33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학대를 받는도다. 그들을 사로잡은 자는 다 그들을 붙들고 놓아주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반드시 그들 때문에 싸우시리라. 그 땅에 평안함을 주고 바빌론 주민은 불안하게 하리라. 아멘. 언약 백성이 자기 죄로 인해 바빌론의 포로가 되어 심한 학대를 받았습니다. 바빌론은 언약 백성을 사로잡고 영원히 놓아주지 않고 종으로 데리고 있으려고 하였기에 언약 백성이 구원받을 가능성은 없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학대를 받는 언약 백성을 구원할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을 주셨지요. 여호와 하나님은 강한 용사보다 더욱 강하여 대적하는 자들과 싸우고 자기 백성을 구원하여 평안함을 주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구원자입니다. 구원받을 가능성이 없는 자기 백성을 강한 능력으로 구원하시는 고엘이죠. 강한 대적들이 언약 백성을 단단하게 감아쥐고 놓아주려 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대적의 강한 손목을 비틀고 자기 백성을 안전하게 구원하시는 고엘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실 때 천사들이 전한 복음은 온 세상에 미친 좋은 기쁨의 좋은 소식인 고엘과 같은 구원자가 오셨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강보에 쌓인 작은 아기로 보였지만 예수님은 모든 죄와 사망과 저주에서 구원하는 구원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구원의 주가 되신다는 것을 깨달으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달려가 주 예수님께 경배한 동방의 박사들처럼 구원의 주가 되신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구원의 주님이 되신 예수님을 경배하는 성탄절이 되어야 되겠지요. 축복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저희의 허물로 저희의 죄악으로 넘어졌지만 오 주여 저희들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성탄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영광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주여 구원자 되신 예수님께 경배하는 성탄절이 되게 하소서. 둘째 주여 성탄의 복음이 온 세상에 전해지게 하소서. 찬송 121장 우리 구주 나신 날 성탄의 주님께 경배합시다. 아멘.